6,000년 전까지 많은 사람들은 농부였다. 많은 사람들은 다른, 아니, 잠깐만요. 많은 사람들은 살았다.
음, 음, 음,
다른 장소에서 1년 동안 음식을 사냥하거나 그들의 가축을
음, 음.
충분한 먹이가 있는 지역으로 옮겼다.
오케이. 음,
시간을 알 필요가 없었다.
음,
왜냐하면 삶은 그 달려 있다.
음,
자연적인 주기에.
음. 그 자연주기 주기가 어떤 그 주기야? Such as. 뭐와 같은?
어, 그, 그 계절이 바뀌거나 일몰과 일출 같은 자연적인 주기에 달려 있었다.
음, 맞아.
그리고 점점 많은 사람들이 더 큰 정착지에 살기 시작했다.
음, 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시간을 알 필요가 있었다.
음, 음,
예를 들어 성직자는 알기를 원했다.
음,
언제 종교적인 의식을 수행해야 하는지.
음.
어, 사람들은 첫 번째로 시계를 개발,
그 this was when이 해석이 잘 안 되는 건데 그냥 어차피 의미 없어.
네,
어차피 머릿속으로 알고 있으면 상관없고 시험에는 안 나오고. 이것은 사람들이 최초로 시계를 발명했던 때였다. 뭐 아니면 저까지밖에 안 했어. Clock까지밖에. 저 대신 해석 안 했어 아직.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런 순간이라고. 최초로 발명한 시간이라고 지금.
네, 네.
저 성직자들 때문에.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뭐야?
장치 보여주거나 측정하거나 흐르는 시간을 그,
근데 장치가 뭐 한대? 음, 음, 음. Keep track of. 흐르는 시간을 쫓겠지.
아, 맞아요. 쫓는.
자, 음,
그다음에 시계는 중요하다.
음.
그 이유로?
Ever 지금까지.
아, 지금까지. 아, 지금까지 시계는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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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날 시계가, 아니, 오늘날 시계는 중요한 것에 사용된다.
맞아. 음,
바쁜 공항 시간표를 세팅하는 것과 같은 중요한 것에 사용된다.
음, 음,
만약 시간이 정확하지 않다면 시계는, 아니, 뭐래.
음,
비행기는 충돌할 것이다.
음, 음,
아니, 서로 충돌할 것이다.
음,
착륙하거나 이륙할 때.
음.